크라우드 펀딩, 현장 코칭, 컨설팅 용역에 대해서 제가 한 십오 분 정도만 교육을 할게요. 목차는 제안 개요, 추진 내용, 과업 관리. 사업의 목적은 추진 배경을 보면 트렌드도 다변화되고 자금 조달에 대한 활성화도 좀 요구가 된다. 농식품 좀 확대해달라는 부분도 있고, 내부적으로 농식품 하는 분들이 사실은 그 펀딩에 대해서 잘 몰라요. 이제 두 번째가 사업계획서라든가, 그리고 이제 크라우드 펀딩을 안다고 해도 어떻게 고객들의 눈에 보이게 할 것인지도 잘 모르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보면 이제 투자 유치에 대한 그 경쟁력도 많이 떨어지고, 사업의 목적은 농식품 크라우드 펀딩 유형별 맞춤 컨설팅으로 투자 유치 경쟁력을 형성한다라는 부분이고, 유형이라고 하면 세 가지가 있잖아요. 후원형, 리워드, 뭐 두 번째가 이제 증권형, 투자형이죠. 세 번째가 채권형이에요. 빌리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 사업에서는 채권형은 안 해요. 전체 오십 개 업체가 대상인데 대부분이 후원형. 후원형이면 상품 판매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가지, 하나는 매출을 향상시키는 부분이 있고, 또 하나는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홍보, 브랜드 홍보하는 부분이 있어요. 뭐 증권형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다른 부분이고, 주식을 줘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증자해가지고 부분이라, 목표는 경영체별로 한 번 방문입니다. 단 증권형의 경우 최대 이 회. 증권형은 좀 규모가 있는 대상으로 하는 업체가 농식품 가공회사가 많아요. 농작물 생산하는 분들도 있긴 있는데 수매해가지고 품을 포장해서 패키지까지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근데 분야별 보시면은 두 번째가 이제 사업 설명에 지원하는 게 우리 과업 중에 하나예요. 오 회 지원인데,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서 이 사업에 대해서 학교라든가 뭐 농업기술원이라든가 설명회를 할 때가 있대요. 설명회 하면 서포트 해주는 부분. 지역이 전국적이다 보니까 저 멀리는 제주도, 저 옆으로는 강원도, 서울, 경기, 충청, 호남, 그리고 영남까지 다양합니다. 이정희 박사님이 제주도를 자주 가셨어요. 제주도에서 꿀 사업도 하시고 올해도 좀 자주 가시고. 그러니까 제주도 힘들면 딴 분한테 양보해도 돼요. 제주도는 한 번씩 놀러 갈 겸해서. 근데 강원도는 힘들어. 안동 이런데 힘들고. 두 번째가 그 업종이 다양해요. 업종도 다양하고 취급하는 상품도 많고 니즈도 틀리고 수준도 다양합니다. 크라우드 펀딩을 전혀 모르는 분들이 하는 경우도 있고, 두 번째는 크라우드 펀딩을 해봤기 때문에 상품도 팔아보고 상세 페이지도 만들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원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 비용 가지고 홍보 비용까지 하면 굉장히 효과가 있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잘 모르다 보니까 뭐 사업계획서를 다듬는 법이라든가 아니면은 상품화 시키는 거, 상품력을 강화하는 거, 그런 부분에 대한 교육도 좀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늘 컨설팅 할 때 전략을 진단과제부터 전략 실행, 개선 보완, 모니터링 요 단계로 항상 사업을 해요. 포인트업의 하나 노하우라면 노하우고, 추진체계는 농식품업체 오십 개사 대상인데 업체별로 방문은 한 번인데 육십에서 칠십 회라는 건 뭐냐면은 증권형 두 번 간 업체가 오십 개 중에서 열 개는 안 돼요. 그리고 너무 이해를 못 해가지고 한 번 더 방문해야 될 때가 나옵니다. 그래서 평균 한 육십에서 칠십 번 정도. 그러니까 업체별로 보면 현장 방문이 일 점 삼 삼, 사 회 정도 될 것 같아요. 모집 금액이 백만 원에서 백오십, 어, 천만 원까지는 우리가 후원형이라고 해요. 본인 상품을 판매하는 거니까 판매하는데 평균 오백만 원, 뭐 삼백만 원, 요거 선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상세 페이지를 정말 잘 만들면은 매출이 좀 높고, 상세 페이지가 시원찮으면은 판매가 떨어지기도 하고, 우리 목표는 전체 오십 개 업체 중에서 삼십 퍼센트인 열다섯 개 정도는 크라우드 펀딩을 하고 싶고, 증권형도 다섯 개 정도 목표를 잡았는데 증권형은 어려워요. 증권 양수도부터 아니면 증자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 저희 이제 컨설팅 회사는 전체 여섯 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섯 명 구성되어 있고, 맨 우측에 보면은 연관단체는 농업기술센터, 농업기술원, 뭐 농업기술실용화재단 다양하게 있는데, 이 부분을 통해서 하는 것보다는 홍보를 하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농업정책금융원 쪽에 신청하시는 분도 있어요. 온라인 신청자가 신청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주변의 지인들, 지인들 중에서도 제법 있어요. 저도 찾아보니까 농사하면서 오십 대인데 가장 젊어. 그래서 오십 대가 이제 주변에 뭐 과일이나 이런 거 수매해가지고 자기가 판매해주기도 이런 분들도 대상이에요. 핵심 성과 지표가 오십 개 업체 중에서 펀딩은 한 이십 개 정도는 해야 되겠다라는 부분이 목표고, 두 번째가 우측에 보시면 정성적 기대효과가 있죠. 그리고 대상업체 모집은 오십 개가 목표이기 때문에 오십이 개 정도는 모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예전에 저희가 했을 때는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서 사십 개 모집을 해줬고, 금년도 같은 경우는 담당자 역량이 좀 있더라고요. 보니까 오십이 개를 모집하는 게 목표고, 사업 안내 교재에도 만들 거예요. 여기에서 그 보면은 농식품 업체 있죠. 그 포인트업 있고 전담 컨설턴트 있고, 왼쪽에 보면 중개사 있어요. 브이씨가 벤처캐피탈의 약자거든요. 중개사가 공인중개사가 아니고 펀딩 중개사, 와디즈, 크라우디. 크라우디 같은 경우는 사회적 기업 많이 하고 있고, 국내의 크라우드 펀딩의 칠십 퍼센트가 와디즈예요. 예전에 저희가 판교 와디즈 본사에 방문해가지고 식품 담당자도 미팅도 했는데 사실은 큰 도움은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원 내용이 펀딩 전 지원이 있고 펀딩 후 지원이 있고, 펀딩 전에는 어떻게 지원해 주냐면은 증권형 같은 경우에는 목표 설정 금액, 뭐 최저 천만 원 또는 펀딩 이내에서 지원하는데 브이지 지원입니다. 이백오십만 원까지 지원해주고, 뭐 A 기업이 펀딩 목표가 천만 원이다라고 하면 펀딩 금액이 이천, 뭐 지원 금액 이백오십. 그리고 후원형 같은 경우에는 판매하는 목표 설정 금액이 최저 오십만 원, 지원 한도가 백만 원, 펀딩 목표 금액이 오십인데 펀딩 금액이 칠십만 원까지 올라왔다라고 하면 지원 금액이 칠십만 원. 그러니까 백만 원 다 해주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펀딩 후, 펀딩하고 나면은 지원 내용이 증권형은 목표 설정 금액이 천만 원 이하일 때는 지원 한도가 삼백만 원, 중개 수수료. 판매하거나 그 증권을 유치하게 되면은 와디즈나 이런 데도 수수료를 받아요. 광고 수수료. 이걸 하기 위해서 홍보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삼백만 원 이내, 그리고 후원형은 백만 원 이내 해서 최대 이백만 원이죠. 후원형은. 증권형은 최대 오백오십만 원이고, 후원형 크라우드 펀딩 같은 경우는 차등 지급 계획 아닌데 백만 원 미만일 때, 백만 원 이상일 때에 따라 펀딩 금액, 지원 금액이 좀 달라져요. 네.
펀딩
목표를 오십만 원 했는데 펀딩을 해서 육십만 원 됐다.
어.
그, 이거, 그러면 이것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육십만 원,
육십만 원밖에. 그래서 그, 팔십만 원, 최대 팔십만 원이에요.
팔십만 원, 팔십만
음.
백만 원 미만 같은 경우는.
원. 네.
그 백만 원 넘어간 건은 최대 백만 원 받으려면 펀딩은 기본으로 이제 후원은 오십만 원만
네.
딱 그러고, 어,
해요. 금액이 최소예요. 근데 왜 오십만 원 하냐? 달성률 때문에. 만약에 오백만 원 달성했어요. 프로가 되는 거죠.
천 프로. 네.
음.
그래서 오십만 원 하는데 만약 백이십만 원을 했다. 그럼 바로 이거예요. 백이십 퍼센트 달성 이상. 근데 전에는 이것이 아니었고 하기 위한 상세 페이지, 이미지 해서 백만 원 주는 거랬어요.
준비. 그렇죠. 네.
펀딩 전, 전에, 전에 지원이네.
지금 그, 그것은 했을 때.
상세 페이지 사진
네.
예.
촬영, 에스엔에스에서 백만 원 이내,
그게 전 지원.
예.
이백오십만 원 이내.
그렇죠.
네.
금액이 정해져.
네, 약간 유동성.
펀딩
상세 페이지 만드는데 돈 안 드는 사람도 있고 그래요. 자기가
그,
아, 이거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었다는 지출 비용이 없어요?
전에 것은 있어야 됐어요.
그냥 있어요. 아, 전에 거 있어요.
예. 다만 이제 펀딩을 그전에는 해놓고 안 했어요. 복잡하다고. 펀딩사하고 연결이 잘 안 돼. 처음부터 인터넷 접속해야 되는데 바로바로 응대를 안 해줘요.
음, 음.
이게 한번 끝나고 많이 만들지.
무조건 해야 되는 거네.
무조건 헌혈하는 돈.
그리고 후속 지원 사업이 이제 데모 데이 투자받기 위한 맞춤형 아이알 컨설팅, 판로 지원, 구매 상담회, 성과 보고회 다섯 가지의 그 후속 지원 사업이 있어요.
네.
예전에 보면은 그 오십 대 이상이 지금 제일 많았어요.
네.
크라우드 펀딩 오십 개 업체 중에서 제일 많았고 육십 퍼센트가 오십 대 이상이었고, 제조, 오십사 임가공 같이 하다 보니까 제조로 등록되어 있는 업체가 많고, 그다음에 도소매 업종, 식당은 안 됩니다. 뭐 법인이 개인 사업자는 많지가 않아요. 인간적인, 인간적인 관계가 크게 문제가 없으면은 일하기 좀 편하다.
네.
장애인 같은 경우 굉장히 힘들잖아요. 소상공인들도 어렵거든.
네.
왜냐면 그분 시간이 없어. 근데 크라우드 펀딩 하는 분들은 법인이고 영농법인도 많고 하다 보니까 시간도 있어요.
네.
여유도 있고 삼십 분 한 시간 통화하는 것도 문제가 안 돼. 전화 안 받는 경우도 거의 없어요.
이 사람들 좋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편하다는 부분, 부분이 있죠. 이제 경영체 분석, 펀딩 유형 및 전략 수립, 투자 전략 일 대일 방문 코칭. 이 중에서 한 번은 방문하고 세 번, 네 번 정도는 전화상으로 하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심화는 증권형, 증권이 좀 어렵죠. 형태, 조건, 시기, 투자 포인트, 아이알 자료 자문, 투자 상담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후원형은 우측에 보시면 후원형 상품 구성, 마케팅 콘텐츠 관련 상담. 상세 페이지에 어떤 내용이 들어갈 건지, 사진도 들어가야 되고 가격이라든가 스토리 뭐 이런 부분들 들어가니까 이게 하나의 전략인 거죠.
네. 예.
와디즈가 팔 퍼센트예요. 예전에 우리가 했던 겁니다. 와디즈, 크라우디, 오마이컴퍼니, 텀블벅 있고 이제 몇 개 또 있더라고. 크라우드 펀딩 회사가 구십이 퍼센트 대부분이고, 투자형은 팔 퍼센트니까 스무, 한 이십 개 정도 있으면 한 개 정도가 있을까 말까 한 거예요.
예.
음.
희망 분야는 본인들이 이런 거 좀 컨설팅 해주고, 제조업이 많다 보니까 유통
예.
좀
채널이 아쉬운 거예요.
두
채널이 제일.
판로가.
개가 가장.
판로하고 마케팅이 가장 아쉽고, 두 번째가 이제 상품. 상품을 조금 더 좋게 패키지라든가 사업계획서 대외적으로 보여줘가지고 투자를 받아야 되는데 사업계획서 작성을 못하는 거죠. 그런 부분도 자문 요청하는 경우도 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칠십이 개를 했어요. 이십이 년도에는 오십일 개 했고, 늘 한 개, 두 개 더 했는데 금년도에도 오십일 개가 차이가 있어요.
음.
칠십 개와 오십 개의 차이. 예산이 천만 원의 차이가 납니다.
음.
제가 컨설팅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게 하다 보니까 지식이 많이 늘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힘들게 바꿀 줄 몰랐지. 이게 탄력이 있는 것 같고 인센티브 같은데 수혜 입장에서 보면은 너무 힘들게
저 계산하고
그럼, 아, 맞아요.
한 거야. 그 다음에 신청자 접수부터 그 만족도 조사까지 해야 되는데, 뭐 여기 만족도는 담당자가 직접 합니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 방문할 때나, 방문 한, 한 번밖에 없잖아요. 사인도 받아야 돼. 그러니까 두 번 되는 거예요, 이게 잘못하면. 나가기 전에 계획을 잘 해가지고 미리 서류에 사인 받아오는 게 제일 좋아요. 책자는 예전에 만든 건데 업데이트 다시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투자형과 후원형이다. 근데 후원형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고 나머지가 증권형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이알 관련된 사업계획서 양식은 대부분 성장성과 수익성과 시장 구조, 경쟁 우위, 조직 구조 이 다섯 가지에 의해 가지고 전체로 보면 열다섯 가지 요소로 만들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 회사를 보고 투자를 할 사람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회사 개요, 사업 아이템에 대한 부분, 시장성과 기술성, 영업 전략, 수익성, 자본금과 주주 현황, 투자 규모, 그 다음에 어떻게 회수해가지고 주주들에게 잘 해줄 건지, 그 다음에 사업 역량, 여덟 가지 가지고 성장성부터 조직구조까지 만드는 게 아이알. 요즘은 에이아이가 너무 좋아가지고 회사 개요부터 사업 역량까지 사업계획서 뼈대 한번 만들어줘 그러면 다 만들어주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투는 제가 창업학 때 했던 건데, 이 부분은 핵심 활동, 핵심 자원 파트너부터 저 위에 이제 우측에 수익원까지, 이 부분이 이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 투라고 해서 그 비엠 만들어가는 과정이거든요. 요것도 공부하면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design thinking. 디자인 이 건물이 들어와서 여기 앉을 때까지 어떤 그 모든 절차예요. 그 맥도날드에 가서 주문해가지고 받아서 먹고 나가는 모든 과정, 동선 된 거거든. 예, 그 동선같이 생산시설 같은 경우에도 원재료가 들어와서 완제품이 출고되는 그 과정에 따라서 배치를 하잖아요. 마케팅 전략은 아시니까. 그 디비 관리 이렇게 합니다. 대표자 출생연도, 뭐 성별 해가지고 체크하는 거는 일 차 방문, 사전진단, 이 차, 삼 차, 우측에 보면 사업계획서, 현장 진단, 그 양식이 있어요. 밑에 보시면은 현장 방문 진단, 사인 받, 도장을 받는 거 있고, 수행 보고서, 수행 확인서, 만족도 설문지 있는데 한 페이지 끝나고, 우리 아까 외식 같은 경우는 이거보다 더 간단하게 만들죠. 더 심플하게. 사업 설명회는 우리가 주체가 되는 건 아니고 농업정책보험금융원에서 하게 되면은 우리가 서포트하는, 충청도에서 한다고 하면은 한 분이 가시면 돼요. 아니면 경기도에서 한다고 하면은 우리 아까 저녁 그러니까 우리가 업체 모아가지고 설명하는 건 줄 알았거든요. 컨설팅 품질 및 보안 관리하는 부분, 수행조직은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네 개의 권역 지원이라고 했던 부분이 대전 좌우로 많잖아요. 위아래 옆에. 아니면 그런 쪽에 있어.
차라리 용어를요, 대표님.
네.
전국구.
참 그렇고.
아유, 저.